근데 뭐 말도 안 되는 금액을 부른다거나 뭐 배를 째라던가 뭐 이런 게 있으면 그런 것 때문에 제가 뭘 했어? 이 시군구랑 끊임없이 붙은 겁니다. 십수년간 붙어갖고 이 허가권을 갖고 오는 방법을 제가 알아요. 얼마로? 비용 없이. 그냥 공짜라고 표현할게요. 자, 토지가 있습니다. 토지가 있는데 이거는 전이면 대지로 바꿔서 건물을 지었던 시절이 있습니다. 과거형입니다, 지금. 지금은 대지로 바뀌질 않아요. 어, 여러분들 상식에 어, 농지를 충분한 허가, 비용, 세금 등을 주고 대지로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건물을 짓는 거다라고 안 배운 사람도 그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아니에요. 이 대는, 대는 언제 발생되느냐면 세금을 다 내고 허가를 다 받고 다 받아도 여예요. 전이에요. 언제 되냐? 이 건물이 완성되었을 때, 이 건물이 완성됐습니다. 옛날 말로 준공이라 그러고 요즘 말로는 사용승인이라고 하는데, 이 건물이 완성됐습니다. 사용하셔도 돼요. 라고 하면 그때 대지로 바뀝니다. 이해 가셨나요? 그럼 잠깐 볼게요. 빈 땅인데 대지가 있을까 없을까? 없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한 십 년 전에 교육을 했다면 아, 있습니다. 그런 말을 해요. 왜? 그때는 이걸 대지로 바꾸고 건물을 올렸으니까. 지금은 이런 게 없으니까 뭐만 있어? 이게 엄청나게 이 건물이 노후돼서 이거를 싹 부셔버려. 그럼 전으로 바뀌진 않아요. 그냥 대지지. 그런 대지만 남아있는 거지 지금은 전을 대지로 바, 대, 바꾼다 이런 개념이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셨죠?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그런데 이미 전에 세금 등을 다 투여해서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사실상 대지를 만들어 놨어. 그런 상태에서 부도가 났어. 그럼 이거는 사실은 전이 아니라 대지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조사하는 과정에서 이게 걸렸어. 그럼 이제 두 가지입니다. 크게. 첫째는 뭐냐? 이거는 이미 건물을 짓기 직전까지 만들어 놨잖아. 거기다가 농사지라고 약속할까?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새로운 소유자가 왔으니까 너도 농취증 발급받고 뭐 이거 아니에요. 자, 이거 얼마, 이게 예를 들어 천 평이야. 공시지가가 백만 원이야. 그럼 십억이잖아요? 이거 대지로 바꾸는 최소 전용 비용이 공시지가의 삼십 퍼센트야. 그러면 삼십만 원이니까 삼, 삼억이야, 삼억. 이게 여기 이미 들어갔다고. 그러면 이건 사실 대지야. 근데 전이니까 뭐라 그래? 법원은 농취증 필요하다고 나와.
근데 이제 같은 시군구 가면요, 농지과 안에 허가해주는 담당자가 있고 A라는 담당자가 있고 농지증만 담당하는 B라는 담당자가 있어요. 근데 B는 이걸 전으로 인식하고 A는 이걸 대로 인식한단 말이야. 이해가셨어요? 여기까지? 그럼 대한테 가서 물어보고 대한테 의견을 그대로 B한테 전달해 주세요. 그럼 뭘 발급해줘? 농지증이 필요 없다는 공문을 발급, 발급해 줍니다. 그래서 현황이 농지가 아니더라도 뭐 콘크리트를 쳐놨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심지어 건물이 올라갔더라도 그런 것들은 현황이 농지라고 하지 않는 공문을 받아서 법원에 제출을 하면 농지증이 필요 없이 발급이 됩니다. 그러면 나아가 뭐도 있어? 농사를 지을 필요도 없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가 사실은 더 중요한데, 그럼 여기에는 경매로 소유권이 넘어오고요. 두 번째로는 허가권이 남아 있습니다. 세금 다 냈다며. 그럼 이거는 사실상 대지잖아. 그럼 그 동네 전하고 대지의 가격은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그럼 내가 전을 사오는 거, 전을 사오는 거랑 대를 사오는 거랑은 이 시작부터가 다릅니다. 근데 거기엔 뭐가 있어야 돼? 허가권이 나한테 넘어온다면 이라는 전제가 있어야 되잖아. 근데 이거는 절대 넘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다? 소유권만 넘어오는 거예요. 여기에는 여기까지 뭐다? 우리 일반인, 대중이 알고 있는 정보이자 기술이 아닌 것들입니다. 자, 그런데 이미 돈을 냈잖아. 그렇죠? 그럼 나한테는 대지가 아니라며. 그럼 나도 돈을 또 내야 되잖아. 이중과세죠. 시군구는 삼억 받고 또 나한테 삼억 받고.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담당자는 뭐라고 하냐면 삼억 다시 내세요라는 말을 안 하고 허가권을 가져오시려면 허가권자의 동의, 승계를 받아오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 경매법처럼 뭐 근저당 밑으로 말소되고 이런 것처럼 소유권이 넘어오면 허가권도 넘어온다. 이러면 얼마나 편한데 여기는 법원 쪽이 아니라 행정 쪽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그냥 승계를 받아오세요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럼 당연히 난 대지를 갖고 싶으니까 전 허가권자가 누굴까? 전 소유자, 나의 전 소유자, 즉 채무자가 대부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그 사람한테 찾아가서 주세요. 그러면 어 그래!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뭐냐? 적어도 이거 들어간다 그랬죠? 이것뿐만 아니라 각종 뭐 인지세니 뭐니 세금 또 들어가고요. 또 이거 하려면은 건축 설계해야 될 거 아니야. 설계 비용 들어가 있고요. 이거보다 훨씬 높은 금액이 그 사람한테 지출이 됐거든요.
그럼 이제 적어도 그거 달라 그러겠지. 그러면 그럴 바엔 씨, 내가 내지 뭐. 씨. 같은 금액 들 거면. 또 이런 분쟁 또는 협상이 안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모를, 잘 모를 때는, 자, 난 전을 받은 거야. 대를 받은 게 아니고 전을 받은 거고, 협상 가격이 맞으면, 맞는다는 건 뭐 채무자가 내가 삼억이 들었지만 이제 내 땅이 아니잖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난 허가권이 있지만 아무 소용이 없는 거잖아, 이게. 상대가, 낙찰자가 그냥 허가권 취소해 주세요. 그럼 난 죽잖아, 허가권이. 삼억이 날아가잖아. 그러니까 한 일억 오천만 주세요. 이런 합리적인 이성적인 협상이 이루어진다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난 대를 갖고 사오는 거야. 근데 뭐 말도 안 되는 금액을 부른다거나 뭐 배를 째라던가 뭐 이런 게 있으면, 그런 것 때문에 제가 뭘 했어? 이 시군구랑 끊임없이 붙은 겁니다. 십수년간. 붙어갖고 이 허가권을 갖고 오는 방법을 제가 알아요. 얼마로? 비용 없이. 그냥 공짜라고 표현할게요. 그냥 갖고 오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이거 한번 볼까요? 이거는 친절하게도 잘 써놨습니다. 농지 취득 자격 증명 요함, 미제출 시 보증금 미반환. 이거는 흔히 보는 거죠. 흔히 보는 겁니다. 근데 그 다음에 뭐라고 써있냐면 농지 전용 허가. 전용이라는 건 대지로 바꿨다는 거예요. 임야는 산지 전용 허가라 그럽니다. 있으므로 허가 관련 내용 및 조건 등은 별도의 확인이 필요라고 써 있는데, 이게 전용됐는지 안 됐는지를 감정평가사가 조사할 의무가 없어요. 그래서 우연히 조사가 됐다면 이렇게 써주는 경우도 있고요. 안 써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이제 자기들이 조사할 의무가 없으니까 알아서 조사하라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것 같은데 당신들이 한번 알아봐 이런 겁니다. 조사를 해보니까 이거야. 이거면 첫째 뭐라고요? 당연히 농취증 필요 없고요. 두 번째로는 허가권 승계까지 갖고 오자 이겁니다. 제가 이번 주부터 시작하는 임장반에서 여기 현장을 갈 겁니다. 제가 어떻게 승계를 받아왔는지 서류부터 시작해서 싹 알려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적어도 이 금액을 아끼자는 얘기입니다. 이 금액만 아끼는 거야? 나는 사실 대를 산 거잖아. 그래서 매매 쪽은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많이 알려줘. 내가 물건 파는데 내 물건은 사실 이게 단점이고요. 이런 말은 거의 안 해.
맞죠? 좋은 정보도 알려주고 허가권, 이거는 전이지만 사실 허가를 다 받아놔서요. 제가 삼억이라는 돈을 투자해서요. 이건 사실 대지예요. 좋은 정보를 쫙 알려주고 어떻게 해? 높은 금액을 받으려고 하는 게 매매예요. 그게 뭐야? 여러분은 편하죠. 하지만 그 편한 만큼 비용이 비쌉니다. 경매는 안 알려주는 건 커녕 오히려 방해도 하죠. 유치권으로 방해. 오면은 여러분들 임장 많이 다니면 이런 말 많이 한다. 채무자 만나면 갚을 거예요. 다 끝났어요. 뭐 갚을 거예요. 이런 말 되게 많이 해. 그건 순진하게 그냥 그런가 보다 하면 누구 낙찰돼 버리고 이러, 이럽니다. 되게 많이 나오는 멘트. 그래서 제가 그 공장 같은 경우 지금 입찰이 결정되면 거기 있는 점유자를 절대 안 만나는 겁니다. 왜 안 만나는지 아시겠어요? 그들이 경쟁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다시 일로 와서 매매는 높게 좋은 정보만 주면서 높게 측정이 되는 그 금액. 그게 뭐 비싸게 샀네 이런 거 할 필요가 없어. 어차피 사는 사람 비싸, 사, 파는 사람 다 합의하에 사는 거기 때문에. 하지만 경매는 뭐다? 아무것도 안 주거나 오히려 안 좋은 정보를 주죠. 그거를 이성적으로 판단해 갖고 이런 걸 조사해서 또는 경험자의 도움을 받아서 저 대지를 전값 이하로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거를 무료로 승계받았던 게 그리 오래되지 않았어요. 제가 처음부터 경매 신동이어서 아, 이거는 이렇게 하면 돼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어떠한 시군구의 사례가 있고 그게 한 차례, 두 차례, 열 차례, 수십 차례 반복한다면 어, 앞으로는 그렇게 변할 것 같은데 그것도 좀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할게요. 개발을 할 때는 허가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를 개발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개발행위 허가, 이 농지를 대지로 바꾸겠습니다 하는 전용 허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축 허가. 이렇게 세 가지로 디테일하게 나누면 나누는데 이 세 번째를 빼고는 제가 다 승계받아 왔으니까 그거는 또 현장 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